박수.
또 해보자.
그래. 더 길게 해볼까?
응, 무너졌다.
괜찮아. 아야.
아우, 괜찮아.
어, 괜찮아. 고마워.
아우.
어어. 어어.
아, 좋다게.
빨리 저쪽 가봐.
마마다, 마마다.
더 가봐. 더 엄청 길게 해놨어, 엄마가. 은하 기다려. 형아가 지나간대. <laughs> 형아가 지나간대. 형아 지나가고 가는 게 어때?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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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잘했다. 어, 은우도 점프. 하나, 걸어가 봐봐. 은우도 앞으로 걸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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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도착. 은우도 올라와. 어, 은우가 잡으러 간다, 시우. 은우야, 빨리 가. 은우야. 은우 뒤로 타야지. 이야. 은우 잘 타네. 시우 또 타봐.
아, 이거 너도 가요 따뜻따뜻해요.
Oh my gosh! 은우야, 이거 봐봐. 가위로?
응.
알았어.
따뜻따.
얼른 내려와, 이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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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물이야.
엄마가 좀 이따 내릴게. 지금 이제 시우 먼저 내려와, 알겠지?
먼저.
어.
이거
그거 정리해. 저기 갖다 놔. 내려놓고.
아니 발 만나서.
이거 버블 할 사람?
아니 아니 바 바에가 온대 바에가.
이리 와, 나와. 이거 할 사람? 벌레 건데? 은우야, 이거 할까? 빨리 내려와. 나와. 누가 먼저 나오나? 누가 먼저 나오나?
야, 내가 잡을 거야.
같이 오는 거야. 시우야, 밀지 마.
마마 휴가 금마빵 갖고요. 이거 다.
같이 할 거야. 같이 할 거야. 은우야, 이리 와. 엄마 같이 할게. 이리 와. 엄마 손 잡아. 응.
같이 할 거야. 시우야, 같이 할 거야. 알겠지?
주 아가 아기하고 줘 나도 좋고야.
아, 그럴까?
응.
그래, 우리 이제 이거.
춤만 가요 따뜻따뜻 해줘.
어, 이거 가위로 싹둑싹둑 잘라서 줄게.
왜?
은우 보고 싶대, 알겠지?
응.
응.
아기하고. 비비다 아니에요. 아니야.
그거 비누방울 어디서 해야 되지?
음. 아,
맞아, 바깥에서 하는 거야.
아, 아우, 아기,
은우야, 우리 비누방울 하러 가자. 손 조심.
아기, 아기, 아,
가자. 추피가 팬케이크를 만들어요. 안 해. 나도 안 해. 아유, 재미없어.
아이.
조심해, 시우야. 어, 조심. 잠깐만, 시우 기다려. 은우 조심해. 천천, 천천히, 천천히. 알겠지? 시, 응.
안아준다. 안아준다.
안아줬어?
안아.